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월 이십이일 손상티비의 꿋샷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만은 궁시렁에서 이제 꿋샷으로 넘어갔습니다. 골프 용어라고 말씀을 드렸고, 아주 잘 쳤을 때 good shot 하는 걸 좀 더 강력하게 꿋샷, 이 거리 아마 국회의원들이 들으면 섬뜩할 정도로 그런 굿샷으로 내리쳐야 된다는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면 고맙겠습니다. 오늘도 대한민국 정치를 이대로 두고 볼 수 없어서 마련한 글이니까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제목은 망할 짓만 하는구나. 정치가 마귀에 점령당한 것인가, 아니면 정치인들이 사탄의 구렁텅이에 빠진 것인가. 도무지 두 눈 뜨고는 못 봐줄 쓰레기 단막극이 저 여의도 땅에 매일같이 벌어진다. 입에서는 악령 가득한 망은 망발이 대한민국 생명을 단축하고, 눈에는 상대방을 못 잡아먹어 안달이 난 좀비의 핏발이 걸거린다. 원칙과 상식이 무너지고 양심과 염치는 엿바꿔 먹은 지 꽤나 됐다. 그래도 여전히 정신을 못 차리고 지 잘난 맛에 날 새는 줄 모른다. 백성들의 원망 소리는 하늘을 찌르고 광장의 울부짖음은 하늘에 닿아 있는데, 권력과 정치가 민심을 거스르면서도 민생이라는 단어로 사기를 치다 그것마저도 내팽개쳤다. 새치 혀끝에 매달린 망은 망발이 제 발등을 찍어도 모르고 자신의 눈에 대들보보다 남의 눈에 티끌만 나무란다. 세상 사람들은 이러다 나라 망할까 근심과 걱정을 태산처럼 쌓여있는데, 일 년 내내 놀고 먹는 배짱이형 국회들은 신선 노름에 도끼자로 섞는 줄 모른다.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니 뚫린 입에선 삼십 년 된 쓰레기차 뒷공문에서 내뿜는 공해보다 더 독한 악취만 내뿜고 있다. 눈을 뜨고 <clears throat> 똑똑히 볼지어다. 귀를 열고 똑바로 들을지어다. 성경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사 절엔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는 말씀이 나온다. 이는 예수께서 바리새인들의 악한 생각과 말에 대해 비판하며 마음의 상태가 곧 입으로 나타난다고 경고하고 있는 것이다. <clears throat> 오스트리아 심리학자 프로이드가 쓴 책 정신분석학 입문 첫 장을 보면 인지 왜곡에 대한 문제를 다루고 있다. 비정상적인 사람은 잘못 듣고 잘못 말한다는 것이다. 즉 잘못 들은 것을 말하기 때문에 왜곡된 말을 하게 된다는 것이다. 관자 목민편, 거기에 보면 사유, 즉 예의 염치가 무너지면 나라가 망한다고 했고, 인도의 간디는 나라가 망할 때 나타나는 징조를 일곱 가지로 꼽았다. 첫째, 노동 없는 부. 둘째, 양심 없는 쾌락. 셋째, 인격 없는 지식. 넷째, 도덕성 없는 상업. 다섯째, 인간성 없는 과학. 여섯째, 희생 없는 믿음. 일곱째, 원칙 없는 정치라고 했다. 삼백 명 국회의원들의 묻습니다. 지금 이 나라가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양심이 조금이라도 남아있다면 국민 앞에 진심으로 밝혀보십시오. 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망하는 길로 가고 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께도 단도직입적으로 묻습니다. 민심을 외면하고 부정 조작 선거에 입을 닫고 반국가 세력을 말로만 다스리면 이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삼권분립을 파탄내며 입법 폭거를 일삼는 원칙 없는 저 정치를 그냥 보고만 있을 겁니까? 자, 따끔한 비판과 국회의원 삼백 명과 윤석열 대통령에게 질의를 했으면 도대체 이 나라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알고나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기회가 되면 손상티비에 그 응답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래야 나라가 제대로 가는지, 나라가 거꾸로 가는지, 나라가 뒤집어지는지, 나라가 수렁에 빠지는 건지, 나라가 망하는 건지 알고 지금 나라를 끌고 가는 건지 삼백 명 국회의원과 윤석열 대통령이 알아야 되지 않겠냐고. 모르고 끌고 간다 이러면 큰일 날 일 아니겠습니까? 반드시 여기에 대해서는 국민들에게 소상하게 좀 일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이걸이 좀 딱딱한 것 같아서 이 가을 단풍놀이도 못 가고 광장에 모여서 집회에 열을 올리는 우리 애국 국민들을 대신해서 제가 짤막한 가을 시 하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전부 송학이 지금 그래요. 자, 먼저 지금 현재 강원도 쪽 가을산은 어떻게 단풍이 들고 있는지 한번 보시고요.
제목은 가을 편지. 높고 맑은 가을 하늘 편지지에 아름다운 편지를 쓰게 하소서. 빨강잎, 노랑잎, 초록잎 따다 요리조리 모양을 내고 뽀송뽀송한 구름 몇 조각을 그 위에 뿌려준 후에 여름 내내 마음속에 남겨둔 그리운 이의 사랑도 그려놓고 머릿속에 빙빙 맴도는 고맙다는 인사도 예쁘게 쓰고 심장을 요동치게 하는 성령의 기쁨도 차곡차곡 치장해보자고요. 그리고 그 편지 하늘에 빨리 닿게 찬송을 크게 불러 하나님 꼭 보시게 하자고요. 어떻습니까? 짧지만 뭔가 여운이 있지 않습니까? 자, 마지막으로 가을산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비록 산을 찾아서 절정에 이른 단풍을 구경할 수는 없더라도 여러분 마음이 이미 오색찬란한 단풍을 받아들였다 생각하시고 나라부터 제대로 돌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작은 정성과 작은 용기와 작은 땅과 모든 것을 한번 쏟아 부어야 이 나라가 바로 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언제나 정치가 정신을 차리고 제자리로 돌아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런 상황으로 가다가는 나라가 진짜 뭔가는 거들날 것 같은 이런 예감이 머리를 떠나지 않고 있습니다. 제만의 생각이면 천만다행이겠는데 아마 수많은 국민들이 저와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나라 이대로 망가지게 내버려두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자, 방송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